새해 첫 출근하고 퇴근 칼퇴를 하고 집에 와서 운동을 합니다. 여기 맨날 같이 오는 지인이 있는데 올겨울에는 처음으로 운동하네요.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나면은 생각도 정리되고 복잡한 생각도 사라지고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 하천 운동에 끊기가 힘드네요. 아무튼 올해 잘 시작하고 좋은 일 가득할 수 있게 노력해야겠죠. 새해 복 많이 받아. 복만 받으면 안 되고 내가 잘해야 돼. 노력해야 돼. 노래 가사처럼. 아무튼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쵸. 그거는 알아요. 예, 충분히 알고 있고, 근데 이제
안녕.
그러니까
Happy New Year.
처음으로 알고 있어요.